감히 네 앞에서 아침부터 소란이냐?
어떻게 이 목소리를 잊으랴. 10년 전에 병사한 첫 번째 시어머니가 어떻게... 어머님.
첫 번째 시어머니, 우아한 진상, 로자 부인.
누가 네 어머님이야? 파넬 대부인이라고 깍듯이 부르지 못해?
아이고, 아침부터 누가 이렇게 큰 소리를 내는 거야? 안 그래도 머리가 아픈데.
두 번째 시어머니, 징징대는 진상.
두 번째 시어머니, 이 둘이 나타났다는 건 곧...
이 망할 것들아! 뭐 잘났다고 떠들어! 확 죽여버릴까 보다!
세 번째 시어머니, 무식한 진상.
하하하. 이쯤 되니 현실을 부정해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. 낡은 방과 세 명의 시어머니.
흥.
아유, 내 고막.
예.
맙소사, 20살로 되돌아온 거야?